올해 팔십육 세, 여전히 건강하고 활발하게 활동 중인 김영옥 배우. 그녀의 동안 비결은 무엇일까요? 김영옥 배우는 매일 아침 똑같은 식단을 사십 년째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바로 삶은 달걀 한 개, 데친 당근 두 쪽, 사과 한 개, 그리고 구운 은행 여섯 알입니다. 삶은 달걀은 비타민 D와 고품질 단백질이 풍부해서 피부와 근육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당근을 데쳐 먹는 이유가 뭘까요? 데친 당근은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의 체내 흡수율을 높여 세포 노화를 막고 재생을 돕습니다. 생당근보다 최대 일 점 육 배나 더 흡수된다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? 아침에 먹는 사과가 금사과라 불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사과 속 섬유질이 유해 콜레스테롤을 배출하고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 동맥 경화를 예방해줍니다. 구운 은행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돼 있어 세포 산화를 방지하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동안 유지하는 비결, 여러분도 참고해보세요.